오늘 훈련은 벤치프레스, 데드리프트 이렇게 두 가지만 진행을 했습니다. 제가 어제 처가에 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처가에서 올라오자마자 어, 바로 운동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급하게 훈련을 진행했고 훈련은 총 다 합쳐서 오십 분이 안 걸렸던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약간 피곤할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그래도 운동은 전체적으로 잘 된 느낌이 났고 오늘 데드리프트는 어, 클린 데드가 아니라 컨벤셔널 데드리프트 스타일로 정지로 어, 진행을 해봤는데 컨, 이 컨벤셔널 데드리프트에 대한 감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어, 내가 평소에 하던 스타일과 다른 스타일로 운동을 진행하다 다시 원래 스타일로 돌아오면은 오히려 더 몸이 상쾌해지고 또 깨닫지 못한 걸 다시 깨닫게 되니까 어, 그런 방법을 해보시는 것도 정체기를 이겨내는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드릴 말씀은 어, 초보자분들은 어, 훈련이 아니라 연습을 해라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많은 분들이 무슨 프로그램을 할까, 이런 프로그램 저런 프로그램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운동을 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조차도. 근데 그런 분들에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일단, 어, 그냥 아주 단순하게 프로그램을 구성하고 그리고 훈련을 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연습을 한다고 생각해라 입니다. 어, 프로그램 같은 걸 맞춰서 돌아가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자세에 대한 객관화가 되어야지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 있는데 대부분의 초보자분들은 어, 자세에 대한 객관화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세를 안정적으로 내가 그 해당 운동을 어, 몸에 부담 없이 어, 수행할 수 있는 자세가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어, 강제적으로 증량을 한다던가 자세를 만들려고 하면은 오히려 부상을 어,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훈련을 하, 하는 게 아니라 연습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어, 훈련을 진행하는 걸 추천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뭐 스쿼트, 벤치, 데드, 오버헤드 프레스를 잘하고 싶다면 이거를 어느 정도 너무 무리되지 않는 선에서 어, 자주 하는 겁니다. 구성을. 뭐 웬만한 프로그램은 다 주에 뭐 한 번씩만 돌아가고 뭐 많아봤자 두 번인데 그게 아니라 뭐 내가 잘하고 싶은 운동을 세 번, 네 번, 뭐 다섯 번도 수행하는 겁니다. 물론 그 안에서도 내가 볼륨을 좀 더 가져가고 볼륨을 좀 더 덜 가져가고 아니면 맛만 보고 빠지고 이런 것들도 조절이 필요하겠지만 일단은 어, 그런 식으로 구성을 하는 겁니다. 빈도가 많이 들어가게. 그러면은 그 과정 속 안에서 내가 자세를 깨닫게 되고 더 자연스럽게 하게 되고 어, 더 편하게 그리고 몸에 부담 없이 하는 방법을 깨우치게 될 겁니다. 그렇다고 아주 가벼운 무게로 빈봉 갖고 하는 건 의미가 없고 어느 정도 무겁게 올라가야 되는데 제가 장담하건대 자세 연습을 하면은 어, 힘 빼고 자연스럽게 드는 방법, 방법을 깨우치게 되고 따라서 어, 중량도 계속 올라가게 될 겁니다.
어, 그래서 일단 강제로 올라간다, 뭐 프로그램을 돌린다 이런 생각보다는 어, 연습을 통해서 어, 내가 어, 이 메인 운동을 일단 잘해지는데 집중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식을 통해서 어, 많이 어, 좋아졌고, 제가 예전에 이건 보디빌딩 얘기인데 저도 어, 제 기억에 어렸을 때는 가슴 근육에 힘을 줄 줄 몰랐습니다. 지금은 그냥 서가지고 가슴 근육을 튕길 수 있는데, 어, 근데 이렇게 된 이유가 가슴의 신경이 좋아져서, 어, 그리고 많이 쓰니까 좋아져서 이렇게 된 건데, 우리가 다른 이런 메인 운동들을 연습을 하면은 그런 몸의 신경이 잘 발달해서 어, 근육도 잘 컨트롤 할 수 있게 되고 운동도 잘해질 겁니다. 자, 오늘은 운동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